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낮이었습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 후보자를 비롯해서 열한 개 부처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습니다. 인선을 관통하는 열쇠말은 파격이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파격 중에 첫 번째, 현역 의원들이 대거 차출됐었는데 다섯 명이 차출됐습니다. 특히 국방부 장관 후보자의 안규백 의원, 민간인 출신이 국방부 장관 후보자, 예, 어떻게 해석하고 계세요?
사실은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예.
민간인이 네. 문민 통제로서 군을 통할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선진국들을 보시면 대부분 어, 국방의 전문가들이 국방부 장관으로서 대통령을 보좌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계속 군인들이 국방부 장관을 해왔던 것은 우리나라의 슬픈 역사가 있습니다. 해방 이후 얼마 되지 않아 전쟁이 일어났고요. 그 이후에 독재 정권이 계속 이어졌죠. 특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자기의 심복이 국방부 장관으로서, 즉 군인으로서 자기 심복이 국방부 장관으로서 통화를 해야 믿을만하다라는 생각에 계속 군인들이 당연스레 이렇게 국방부 장관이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해왔다가 이제 문민통제, 십이 삼 내란 사태 이후에 군이 정치를 하게 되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게 되었기 때문에 문민 국방장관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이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상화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뿐만 아니라 김성환 환경부 장관 후보자, 전재수 해수부 장관 후보자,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 어, 총 다섯 명의 어, 국회의원들이 장관 후보자로 지명이 되어 있는 상황. 안규백 국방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가장 큰 관심을 보였는데 어, 김기흥 대변인께서는 어떻게 좀 보셨는지, 주목할 만한 인물이 있었는지.
우선적으로 이제 최요한 평론가께서 말씀하신 그 문민, 어떻게 보면 군 출신이 아닌 분이 어, 국방부 장관이 하는 부분에 있어서 시대적 흐름에 저는 일정 부분 맞다고 봅니다. 어, 저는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어, 무엇보다도 이제 안규백 의원의 특징이 오선이거든요.
예.
오선임에도 불구하고 상임위를 십오 년 동안 한 번 국토위에 이 년 정도 가고요. 대부분을 이제 국방에 있었다고 합니다. 국방위는 뭐 제가 예전에 기자 시절에 봤을 때 어, 대권에 조금 <laughs> 욕심이 있는 분들, 마음에 있는 분들이 가고 어, 대체로 선호하는 상임위는 아닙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안규백 의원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런 말씀을 언론을 통해서 한 게 어떤 분야든지 십 년 이상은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줄곧 어, 국방위 간사도 하고 상임위원장도 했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생뚱맞은 인사는 아니다. 그래서 좀 분명히 잘할 수 있는 상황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어, 제가 볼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반도는 이제 북한과의 대치가 있고 군을 얼마나 어, 굉장히 급작스러운 사안에 있을 때 어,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어, 청문 과정에서 그런 어떤 본인의 능력을 잘 어, 발휘를 해서 국민들을 안심시켜야 될 어떻게 보면 본인의 책무가 있을 것 같다고 보고요.
예.
저는 어제 인사 중에서 좀 눈에 띄는 인사가 정동영 통일부 장관 인사인데 좀 저는 조금 어, 비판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번에 어, 국정원장으로서 어, 후보자가 이종석, 아, 요번에 이제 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됐기 때문에 이제 국정원장이 됐죠. 이 두 분과의 관계를 봤을 때 노무현 정부 때 정동영 어, 당시 장관이었고 차관이었습니다.
예.
같이 이제 손발을 맞춰왔는데 저는 하나 궁금한 게 노무현 정부 때 대북 정책이 성공적이었다고 보는 건지, 지금 우리가 이란과 이스라엘의 어떤 전쟁을 보면서 어, 핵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닙니까? 아, 북핵이라는 게 사실상 어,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김일성 주석이 어, 사망하고 나서 북한은 끊임없이 비핵화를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어, 김, 어, 김일성 주석의 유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김대중 정부 때도 북을 핵, 아, 북한이 핵 개발을 어, 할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다고 얘기했고, 그다음에 또 노무현 정부 때는 핵은 협상용이다.
그렇죠. 예.
그리고 뭔가 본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개발한다. 이거를 공격할 의사가 없다 얘기를 했고, 심지어 문재인 정부 때는 문재인 대통령이 어, 북한의 수석 어, 대변인이라는 어떤 비난 속에서도 끝없이 비핵화를 얘기를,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런 일련의 흐름을 봤을 때 지금의 북한의 핵 개발은 현실화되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다면 정동영 장관을 통해서 어, 북한의 핵 개발을 그 당시에 노무현 정부 때 전혀 제재하거나 적극적으로 비판하지 못했는데 결국은 지금의 북한의 핵에 대해서 온정적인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 참 부적절한 인사다 이렇게.
알겠습니다. 두 사람에 대해서 특히 올드보이의 귀환이라고 하죠. 이종석 국정원장 그리고 정동영 통일부 장관 두 사람의 조합 이십 년 만에 귀환인데 당시 대화파였다. 그때 잘 된 것이 있느냐. 지금의 결과를 보면 지금은 대화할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말씀입니다.
예.
예, 다섯 명의 장관, 의원 출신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선에 대해서 추가로 하실, 하실 말씀이 있다면.
일단 의원 출신이라는 것이 강점이 되는 것이 이, 지금까지 교수라든지 외에 있는 전문가들이 관료에 의해서 휘둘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저는 의원 출신 장관이 관료들을 꽉 잡고 소위 얘기해서 그 관료에 휘둘리지 않으면서 자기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조건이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특히 정동영 장관에 대해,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사실은 올드보이의 귀환이 맞죠. 그런데 정동영 그 후보자가 예전에 대선에 나갔었을 때 그 밑에 밑에 아래 아래의 실무자가 이재명 대통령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이 에, 이번 인선은 그걸 또 받아들인 정동영 장관 후보자도 그렇고 그걸 또 이렇게 장관을 세운 대통령도 그렇고 예, 완전히 바뀐 것이죠.
위아래가 바뀐 거잖아요, 지금.
그리고 이거, 이 부분은 어, 두 분 사이에 에, 서로 이렇게 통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거고, 방금 우리 김기흥 대변인께서 전 대변인께서 말씀하셨지만 핵 문제는요, 이 부분은 좀 깊이 생각을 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북의 핵 문제는 우리가 그때 어떻게 했느냐만 선택할 것이 아니라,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미국, 그때 당시에 중국, 러시아 모두 육자가 서로 고민해야 할 부분이지, 그때 노무현, 저 노무현이 잘했느니 못했느니 정동영이 잘했느니 못했느니 지금 이야기할 거는 좀 음, 다른 측면에서 좀 더 길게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통일안보 분야에서 이 두 인물이 어떻게 정책들을 펼쳐나갈지는 저희가 다음에 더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또 이렇게 어, 국민의힘에서 의식하고 있고 비판적으로 보는 인물이 한 명 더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로 지금 이름 올렸는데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위원장 출신이다. 이런 인물이 장관 후보자라니. 그간 진행되어 온 노동개혁의 성과를 후퇴시키고 노란 봉투법 등 반기업적인 스탠스를 못 박아두는 인사가 아닌가 우려된다. 자, 해당 인물 김기흥 전 대변인. 어제까지 철도 운전사로 실제로 철도를 몰았던 기관사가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됐습니다.
네.
음. 파격입니다, 그거는.
어, 저는 뭐 민주노총 출신이기 때문에 무조건 안 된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지금의 그 이른바 빛의 혁명이라고 민주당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큰 축이었죠. 민주노총이 어, 집회나 어떤 광장에서의 어떤 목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 일정 부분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촛불혁명이라고 일컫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이후에 문재인 정부 때 어, 민주노총 인사들이 대거 중용이 됐습니다. 중용이 돼서 일종의 어, 청구서를, 청구서를 받는 거 아니냐, 현실화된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요번에도 좀 여지없이 반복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어, 무엇보다도 이제 민주노총 쪽에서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어, 민주당이 냈던 법안 중에서 저희가 거부권을 행사했던 부분이 노란봉투법 아닙니까? 노란봉투법이 사실상 지금의 반시장적이고 반기업적인 법안으로서 어, 중도 보수 쪽에서는 좀 바라보고 있는데 어, 저는 어, 근로자나 노동자가 정당한 파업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그 파업에 대한 어떤 책임, 그게 일정 부분 너무나 노동자 위주적으로 갔을 때 기업은 뭔가 기업이 계속 성장하거나 기업을 어, 크게 할 수 있는 부분에 제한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파업 노동자에 대한 어떤 기업의 손배소를 좀 제한하는 부분, 그리고 또 하나가 하도급 노동자에 대한 원청의 책임을 강화하게 되면 우리나라는 조선소나 아니면 자동차 그 기업 같은 경우는 어, 하청 기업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그런 부분들이 원청에 대해서 끊임없이 어떤 그 책임을 강화하면서 어, 파업을 할 수 있거든요. 노사 분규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객관적이기보다는 민주노총 위원장으로서의 어떤 노동계의 입장이 많이 반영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을 수밖에 없고, 어, 또 하나 있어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반도체 특별법 관련해서 오십이 시간 예외 해줄 것처럼 다 얘기를 했었고요.
예.
또 하나가 뭐냐면 연금 개혁할 때 자동조정 장치라고 있습니다. 이게 물가 상승률을 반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제 기대 수명이 늘어나고 있고 가입자 수가 주니까 이 부분을 조금 떨어뜨려야 된다는 게 자동 조정 장치입니다.
예. 실제로는 이제 연금이 삭감되는 효과가 있죠.
맞습니다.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어, 연금의 지속성을 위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뭔가 그렇게 장치가 선진국에 있습니다. 그거를 또 이재명 후보께서 해줄 것처럼 말씀하시다가 다 안 해주셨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민주노총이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굉장히 개혁적인 어떤 그런 부분, 그다음에 일자리 창출에서 되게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 결국에 민주노총 앞에서 그게 계속 바뀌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민주노총에 대한 목소리가 커졌을 때 균형 있게 가는 게 아니라 어, 친노동자, 친 어, 근로자 쪽으로 많이 가는 거에 대한 어떤 우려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알겠습니다. 김영훈 장관 후보자, 민주노총 위원장 후보자가 아니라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란 그런 말씀이신데, 한편으로는 아까 최요한 시사평론가께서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행정을 잘 모르게 되면 주변 공무원들한테 휘둘리게 된다, 이 얘기하셨거든요.
예.
예, 노동운동을 오랫동안 하신 분인데 괜찮을까요?
근데 이제 일단은 김영훈 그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드릴게요. 프로필상은 뭐 동아대 축산학과만 나와 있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 어, 성공회대 엔지오 대학에서 정치정책 석사를 하셨습니다. 졸업한 건 제가 못 봤어요. <laughs> 저랑 같은 동문이라서 예, 졸업하는 건 못 봤는데 어쨌든 굉장히 영민하고 굉장히 학구파입니다. 공부 열심히 했고 그래서 이제 자기가 원래 하고 있었던 노동자로서의 일뿐만 아니라 어, 밤에는 학교 나와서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으로서 어, 그만큼 배우려고 하고 노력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행정을 잘 모르면 휘둘릴 수가 있죠. 그런데 에, 김영훈 후보자는 민주노총이라는, 저는 김기현 대변인이 민노총이라고 줄여 말하지, 말씀 안 하셔도 굉장히 감사해요. 민주노총이라고 하는 커다란 조직을 운영했던 사람이에요. 행정을 모르는 바가 아니에요. 그러면서 자기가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고 학습하면서 부족한 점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고용노동부 장관을 비롯해서 일반적으로 노동자가 장관되는 경우가 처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파격이라고 말, 어, 이야기하고, 언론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노동부 장관을 노동자가 하는 게 맞아요. 균형을 맞춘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균형을 맞추는 게 맞죠. 고용노동부 장관이 노동자 편에 서지 않으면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 그렇지 않더라도 기재부라든지 다른 많은 사람들이 기업 편 들어요. 고용노동부 장관은 노동자 편 들어서, 그래서 균형을 맞춰갈 것이다. 민주노총에서 청구서를 냈습니다. 그거 받아들였어요. 그러면 노동, 고용노동부 장관은 노동자 편 들고 기재부 장관은 기업 편 들고, 그래서 그것이 탕평책으로서 유의미한 거 아니냐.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현장 노동자가 장관 후보자로 발탁됐다는 건 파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파격은 전 정부 장관이 유임됐다는 사실입니다. 인사청문회도 통과할 필요 없습니다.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그냥 장관입니다. 아, 윤석열 정부에서 장관으로 됐고요. 그리고 이번에 다시 장관이 된 건데 이런 얘기입니다. 왜 발탁했느냐? 진영에 상관없이 국무회의를 하는 걸 봤더니 굉장히 역량이 있는 것으로 판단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 참 오랫동안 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거기서 답변, 예, 토론 잘했나 봐요. 준비가 돼 있는 사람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민주당 내에서도 그렇고 예, 지난 대선에서 연대를 했던 진보당 쪽에서는 지금 예, 말이 되느냐 반발하는 <laughs> 목소리 있어요.
네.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인사청문회 거치지 않고 바로 진행한다라고 하면서 특히 양곡관리법을 반대했던 입장에서 이제 양곡관리법을 이재명 대통령의 철학에 맞춰서 찬성해야 할 논리를 장관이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거 굉장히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 사실 전 정권 장관을 그대로 유임시켜서 정권이 교체됐는데 이렇게 유임시키는 것도 없, 적도 없었고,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때 이야기했던 것이 예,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해서 실용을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마 송미령 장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에 쏙 들었던 모양이죠. 그래서 뭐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다만 이전 정권에 있었던 양곡관리법에 대한 입장이 어떻게 왜 바뀌었는지, 물론 이재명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바뀌어야 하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으로서 솔직한 답변이 듣고 싶습니다. 이건 진보당이라든지 민주당이라든지 국민의힘이라든지 이 의원들이 아마 듣고 싶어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양곡관리법 말씀하셨는데 윤석열 정부 때 쌀값이 폭락하게 되면 정부에서 쌀을 사들이게 되는 법. 이거 저 거부권 행사를 송미령 장관이 건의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당시는 결사반대인데 지금 보니까 조건부 찬성할 수 있다, 맞춰갈 수 있다 이런 입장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번 인사를 봤을 때 이재명 대통령께서 전반적으로 어, 국민들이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화두, 아니 그 키워드를 좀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좀 통합, 화합 그런 측면에서 이제 권오을 어, 이번에 국가보훈처 장관 후보자든 송미령 농림부 장관이든 이런 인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메시지는 좋을 수 있는데 다만 이제 이거를 들여다 봤을 때 이게 과연 통합형 인사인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냐면 무엇보다도 본인이 가졌던 소신, 아, 이거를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두 차례 거부권을 행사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공개적으로. 그때와 지금이랑 달라진 건 없어요. 사실 뭐냐면 쌀값이 일정 부분 떨어졌을 때 초과 생산된 분에 대해서 국가가 다 사주는 겁니다. 근데 돈이 들어요. 그게 일조 사천억 정도 들고요. 또 그게 여러 가지 또 계속 쌓이는 겁니다. 보관료도 느는 겁니다.
예.
이게 쌀값을 안정화시킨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지만 농민들 입장에서는 내가 그냥 벼농사만 하면 된다는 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쌀, 쌀은 덜 먹잖아요. 현실이 있습니다.
점점 줄어들죠.
그래서 곡물 중에서 쌀도 중요하지만 콩과 밀과 이런 어, 굉장히 전략적인 필요한 작물을 재배를 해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세금을 가지고 직불제를 씁니다. 전략작물 직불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을 들여서 벼농사를 일정 부분 줄이면서 콩이나 밀이나 우리가 외국에서 수입해 오는 것들을 덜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방향이 맞는데 아쉽게도 민주당에서는 그런 방향성보다는 농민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쌀값이 올라가면 좋잖아요. 그러다 맞습니다.
지금 당장.
네. 그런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다른 작물 재배하는 사람들한테 맞지 않습니다. 이거는 길게 봤을 때 시장 논리에도 맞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윤석열 정부에서 막아야 된다고 보고 접점을 찾아가지고 바꿀 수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본인이 그렇게 소신이라고 했던 분이 이 부분에 있어서 맞춤형으로 업무 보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 그래? 내 국정 철학에 좀 맞, 맞춤형으로 하네? 근데 이렇게 보다 보면 좀 황당하지 않습니까? 공무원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진짜 열심히 어, 노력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측면에 있을 때는 공무원이 참 영혼이 없는 거 아니냐 그런 비판이 있는데 요번에 딱 떨어지는 거예요. 저는 윤석열 정부에 있다면 배신이라고 생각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 배신 아닌데 소신을 저버리는 행동은 그건 문제가 있다고 보고 우리 최요한 평론가 말씀처럼 왜 본인은 그때 소신을 바꿨는지에 대한 구체적 해명이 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변명은 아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게요. 그 양곡관리법에 관련돼서 방금 말씀하셨는데 방향 맞습니다. 그 부분 맞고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윤석열 정권 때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고 계속 대화를 했었어야 돼요. 근데 윤석열 정부는 대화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것이 마치 그 대한민국 농정을 바로 살피기 위해서 그랬느냐라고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문제였던 거예요. 사실 이런 그 농민들의 이, 이 부분에 쌀을 사주는 부분은 언제부터 나, 얘기가 나왔냐면 굉장히 오래됐어요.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그 이전부터 공약사항이 나왔던 것이고 그래서 이, 이 부분이 지금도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것이 대한민국 농정이 아니라 야당, 이재명 이런 반대하는 의미로 더 컸다라고 저는 그렇게 읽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것이 송미령 장관이 그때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어, 그 반대했던 것이 대통령 거부권에 의해서 반대했는데 찬성의 입장으로 바뀌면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세하게 문제가 무엇이고 그때 왜 반대했는데 지금 찬성하면 어떤 문제점이 생기는데 이걸 어떻게 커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 나올 거 아닙니까?
예.
저는 그게 분명히 해소가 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때는 틀렸고 지금 맞다면 왜 그렇게 입장이 바뀌게 된 것인지 설명이 필요하고요. 국민들이 판단하게 될 겁니다. 거기에다가 김기흥 전 대변인님, 파격이라고 지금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티 기업가 출신 인사들이 장관 후보자의 이름들을 올렸습니다. 한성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 그리고 배경훈 과학기술정보통신 장관 후보자. 배 장관 후보자는 천구백칠십육 년생, 예, 나이도 일단 파격입니다. 에이아이 연구원이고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 그 하정우 그 미래 수석이 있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수석.
네, 에이아이 수석이 있는데 그분이 제가 알기로는 칠십칠 년생이고 요번에 배경훈 이 후보자 같은 경우는 칠십육 년생입니다. 아무래도 뭐 에이아이라는 부분 자체가 어, 칠십 년대나 아니면 팔십 년대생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더 더 접근성이 좋은 거고, 어, 지금의 시대의 어떤 변화 조류에 있어서도 무엇보다 중요하죠. 저도 뭐 챗 지피티나 제미나이를 좀 쓰는 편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떤 산업에 대한 어떤 접근성이 어, 세대에 있어서 칠십, 팔십 년대 세대가 좀 더 용이하다고 봅니다. 저는 이제 세대라는 게 물리적인 어떤 나이에 딱 국한하는 건 아니지만 그, 그 세대가 가지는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생각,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가지는 그런 것들이 공통 분모가 있다고 봅니다.
공통 경험들, 예.
그런 측면에서 저는 바람직한 측면이라고 봅니다. 아, 그래서 저는 어, 요번에 이제 네이버 출신과 엘지 쪽에 있는 분들이 장차관으로도 오고 어, 대통령실 수석으로도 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보고 이제까지 장관이 곧바로 외부에 있던 그 기업가나 아니면 경영진 쪽에서 온 적은 없다고 봅니다. 직접적으로. 근데 이분들이 이제 청문회 과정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제 재산 문제나 주식 문제가 됐을 텐데 저는 만약에 필요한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 여야가 합의를 해서 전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어, 검증이 되면 어, 야당도 좀 적극적으로 이번 기회에 어, 풀어줄 부분에 대해서는 좀 풀어주면서 적극적으로 기업인들의 어떤 장차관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될 대목이 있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번 인선에서 참 재밌는 게 어, 교수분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수분들이 가지는 장단점이 있고 어, 뭐 기업인들의 장단점이 있는데 앞서 이제 최희원 평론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는 어, 국회의원들이 많습니다. 근데 국회의원들이 어, 일정 부분 청문회를 통과시키는 데 있어서 용이하다는 그런 측면도 있는데 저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조금 어떻게 보면 국정을 논할 때 지방선거에 조금 많이 방점이 가 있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오늘 청문회를 진행하는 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도 그렇고 강훈식 비서실장도 그렇고 어, 어제 임명된 사람들 차 면면을 봤을 때 뭐 서울, 충남, 부산 몇 군데가 좀 나옵니다.
예.
그다음에 권오을 요번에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는 뭐 경북 얘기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하.
결국 그러다 보면 예, 맞습니다.
경북지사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아, 정책이란 게 일관되게 가야 되고 또 길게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내년 지방선거를 두고 이렇게 인사풀을 가동하다 보면 뭐 정치적 입지나 선거, 선거를 의식한 뭔가 이제 이벤트와 포퓰리즘적 성, 정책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우려도 한번 제기해 봅니다.
알겠습니다. 사실은 이번 파격적인 장관 인선에 대해서 비판하는 쪽, 안 좋게 보는 쪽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파격이란 단어로 최희암 평론가님, 시선 분산하려고 했던 거 아니냐, 의도 있는 거 아니냐.
예.
어, 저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인선, 그 인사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탕외이라는 이제 뭐 이런 단어를 쓰더라고요, 언론에서.
탕평인가요? 탕은? 맞나요? 네.
탕평, 예, 탕은 탕평 맞고요. 외는 외부 인사, 이는 이념 탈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 어, 탕외이의 원칙에 맞춰서 했다라고 하는데, 저는 굉장히 기존의 인사 방식이 아니라고 해서 저는 이제 새롭긴 한데 그것이 꼭 옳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인수위 없이 바로 출범한 정권이고 언제 어디에 어떤 인사가 즉각 전력이 투입이 돼도 바로 일이 진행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장관으로 세워서 일이 진행돼야 한다면은 탕평을 넘어서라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념을 넘어서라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외부 인사 아니 내부 인사라 하더라도 그런 거 따지지 않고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외계인이라도 잡아서 갖다 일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지금 상황이 긴박하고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지금 김민석 국무총리 인사청문회가 진행 중에 있는데 이 부분도 후보자가 일을 잘할 수 있는지 국가 비전에 맞춰서 잘할 수 있는지를 따져야지 그 개인의 자잘한 사생활 내지 전처 불러다가 이야기한다까지 이야기 나오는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어느 누가 국가의 그 큰 일을 맡겠다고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따져보고 싶어요. 사실 나중에 장관들 그 인사청문회 할 때 의원들의 질문이 그 개인의 한 가지 한 가지 따지는 것이 아니라 국가 비전, 대한민국 발전에 얼마나 능력 있는 사람인지 그걸 따지는 모습을 좀, 좀 보고 싶네요.
방금.